NHK 황금 시간대 아이코 콘서트 특집 방송, 일본 젊은이들의 희망 아이콘으로 극찬받다. 도쿄 NHK 방송국에서 아이코를 조명한 이유는 무엇일까? 어젯밤 일본의 대표 공영방송사 NHK는 황금 시간대 뉴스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에 떠오르는 스타 아이코의 콘서트 실황과 심층 인터뷰를 파격적으로 방송하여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해외 아티스트 소개에 그치지 않고 NHK가 아이코를 일본 젊은 세대의 롤 모델로 집중 조명했다는 점에서 더욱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NHK, 아이코를 일본 젊은이들이 따라야 할 모범으로 평가. NHK는 아이코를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지닌 아티스트로 소개하며 그녀의 음악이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일본 젊은 세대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특히 아연의 겸손하고 성실한 태도와 더불어 사회 문제에 대한 신념 있는 발언들이 주목받았으며 NHK는 그녀를 일본 젊은이들이 본받아야 할 진정한 롤 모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이코, 일본 열도를 뒤흔든 반응. NHK의 이례적인 특집 방송은 일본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방송 직후 아이코의 이름은 일본 주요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하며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고 SNS에는 그녀의 음악과 메시지에 대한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녀의 진심 어린 무대와 깊이 있는 메시지에 감동을 받았다고 말하며 아이코 현상은 일본 열도를 뒤흔들며 더욱 큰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한일 문화 교류의 새로운 장을 연 아이코의 음악. 이번 NHK 특집 방송은 아이코이라는 아티스트를 통해 한일 양국의 젊은 세대가 서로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아이코의 음악과 메시지가 일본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나아가 양국 간 문화 교류의 새로운 지평을 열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NHK의 파격적인 지지와 일본 팬들의 뜨거운 반응 속에서 아이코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은 한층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과연 아이코의 앞으로 일본에서 어떤 새로운 기록을 세우고 어떤 감동적인 메시지로 팬들의 마음을 움직일지 기대됩니다. NHK 특집 방송 이후 아이콘 독점 인터뷰에서 일본 팬들에게 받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한다고 전하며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다는 다짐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한일 양국의 젊은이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응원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싶다는 소망을 전했습니다. 아이코의 일본 젊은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솔직하고 당당한 태도, 사회적 이슈에 대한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가 일본 젊은이들에게 깊은 공감을 이끌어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 아이돌과 차별화되는 진정성 있는 모습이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아이코의 일본 활동은 이제 본격화 단계에 접어들었으며 NHK 방송을 계기로 일본 내 인지도가 크게 상승한 만큼 다양한 활동을 통해 새로운 한류 스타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기대됩니다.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 아이코는 탁월한 가창력과 작곡 실력을 겸비한 트로트 연주자로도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강렬한 멜로디와 깊이 있는 감정 표현으로 듣는 이를 단숨에 매료시키며 직접적인 감성을 담은 가사는 듣는 이들에게 강한 감동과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녀의 작곡은 트로트 음악의 핵심 요소를 완벽하게 담아내며 이는 대중과 음악계의 동료들로부터 폭넓은 인정을 받는 이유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아이코를 비롯한 여러 트로트 아티스트들이 한국의 전통적이면서도 감성적인 음악 장르인 트로트의 작곡과 연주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으며 이를 통해 후배 음악인들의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트로트 음악의 발전에 헌신해온 아티스트들의 노력 덕분에 트로트는 한국 음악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가운데 최근 아이코의 회사 관계자에게 발생한 예기치 못한 사건이 커뮤니티를 놀라게 했습니다. 회사의 한 직원이 작업 중 중장비 설치 과정에서 사고를 당해 무거운 받침대 밑에 끼어 스스로 일어설 수 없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 긴박한 상황에서 아이코는 즉각 사건을 인지하고 신속하게 개입해 도움을 요청하며 직원 구조를 지원했습니다. 그녀는 재빠르게 응급조치를 진행하며 직원이 안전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왔고, 이러한 행동은 그녀의 강한 리더십과 빠른 판단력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아이코의 이 같은 행동은 단지 재능 있는 아티스트에 머물지 않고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돕기 위해 즉각 나서는 따뜻한 마음을 지닌 인물임을 드러냈습니다. 연예계에서 활동하며 겪는 압박감과 도전 속에서도 아이코의 이러한 행보는 대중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기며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게 되었습니다. 비록 이 사건은 연예계가 주는 일과 개인 생활의 압박을 여실히 보여주었지만 그녀의 행동은 주변 사람을 돕고자 하는 진심 어린 마음을 보여주었으며 상황에 관계없이 남을 배려하는 따뜻한 사람임을 증명했습니다. 이후 아이코는 자신의 예술과 작업에 전념하며 음악적 성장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아이코는 단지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계에서 영향력 있는 음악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녀가 작곡하고 연주하는 곡들은 귀를 사로잡는 멜로디와 깊은 감성을 담은 가사로 트로트 장르의 정수를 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헌신과 노력은 트로트 음악의 발전과 번영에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이러한 활동을 통해 팬 커뮤니티 내에서 트로트의 가치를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성취와 자질은 동료들로부터 높은 신뢰와 평가를 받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트로트 가수 아이코의 이름은 이제 음악계에서 널리 알려져 있으며 그녀의 행보는 트로트 음악에 대한 사랑과 헌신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이코의 이뤄낸 지금의 위치는 그녀의 탁월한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뜨거운 열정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그녀는 가요 무대에서는 순간부터 넘치는 입담과 매력으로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한번 눈길이 가면 쉽게 떼어낼 수 없을 만큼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무대에 오르자마자 그녀는 자연스럽게 모든 관객을 압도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로 무대를 채웠고, 그녀의 맑은 목소리와 자신감 있는 연주는 무대 위에서 특별하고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강렬한 인상은 그녀만의 무대 매너와 연출력 덕분이며 그녀의 밝고 사랑스러운 캐릭터가 관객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갑니다. 아이코의 무대는 젊음과 독특함이 넘쳐났으며 신선한 연출과 독창적인 곡 해석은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공연을 보는 이들은 단지 음악을 듣는 것 이상의 경험을 하게 되었고 아이코의 노래가 전달하는 감정에 마음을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감동은 방송에서 오랜 경력을 자랑하는 MC 김동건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그는 아이코에 대한 감명을 숨기지 않고 오랫동안 아이코만큼 강렬한 무대를 보여주는 젊은 트로트 가수를 본 적이 없다고 극찬했습니다. 아이코의 인상적인 무대는 관객뿐만 아니라 음악 평론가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하나의 예술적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이코의 공연 후 그녀의 경력은 한층 더 빛났고 이로 인해 많은 유명 프로듀서와 감독들이 그녀에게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